저희 40구역 13팀 126조 작품 소개를 하겠습니다. 저희 126조 작품 이름명은
내가 뭐가 돼, 빨리 해.
네모가족의 나들이입니다.
두더지, 두더지.
지금 보시는 대로 기초는 기초로 되는 철골 프레임으로 하였고, 그리고 그 안을 눈으로 쌓아서 만들었습니다.
아, 그렇다면 그거 완성 없어. 빨리 와. 저기 저 펭귄도 있고, 빨리.
지금 보시면은 아빠와 엄마가 있고, 특징이라고 하면은 엄마는 머리 모양을 눈으로 이렇게 해서 파마 모양처럼 이렇게 하였고요. 그 다음에 아들과 딸을 이제 이렇게 가족처럼 이렇게 의자에 앉아 있는 것처럼 이렇게 형상화했습니다.
물개 하는지 빨리.
그리고 나들이 하면은 이제 교통수단 같은 게 이제 필요한데요. 저희는 교통수단을 지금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바이크를 만들었습니다. 바이크를 이용해서 이렇게 가족끼리 나들이 하는 컨셉을 잡았기 때문에, 바이크 같은 경우는 뭐 철골 구조물은 들어가 있지 않았지만 순수하게 눈으로 해서 이제 바퀴와 이제 바이크의 손잡이나 몸통 형상을 최대한 잘 살려보려고 노력했습니다. 이상 126조 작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